안녕하세요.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중장년층 행정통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. 중장년층 인구는 이천십팔 년에 천구백만에서요. 아, 천구백팔십만 명에서 천구백구십만 명이었고요. 남자가 오십 퍼센트, 여자가 사십구 퍼센트, 뭐 거의 엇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중장년층 연령 구간을 본다라고 하면 사십에서 육십오 세까지를, 네, 육십사 세까지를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두터운 거는 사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, 네, 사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이 오십에서 오십사 세, 그 다음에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, 이 요 세대들이 가장 이제 결국에는 요 세대들이 그 칠십일 년을 전후로 이제 앞뒤로 이제 십 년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항상 무엇을 하든 사상 최대 인구를 했었던 그 비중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경제활동을 본다라고 하면 임금 근로자가 칠십칠 점 구 퍼센트, 비임금 근로자가 칠십, 아니, 십팔 점 팔 퍼센트, 임금 비임금 근로 병행을 하는 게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, 음, 보시는 것처럼 등록 취업 비중을 보시면 육십삼 점 구 퍼센트인데요. 그 중에서 남자가 칠십사 퍼센트, 여자가 오십삼 퍼센트의 비중을 이제 각각 여자들이 이제 이렇게 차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남성 중에 칠십사 퍼센트가 현재 취업을 해서 일을 하고 여성은 오십삼 퍼센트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근로비 사업소득을 보신다 그러면 소득 보유 비중이 칠십오 점 육 퍼센트, 그래서 평균 소득이 이천십팔 년에 삼천사백사십일만 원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삼천오백오십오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거든요. 그래서, 음, 저 세대에 속한다. 내가 그러니까 음, 오십 세를 전후로, 네, 이제 속한다라고, 그러니까 중장년층, 그러니까 뭐 사십에서 육십사 세까지 그 구간에 속한다라고 그러는데 평균인 삼천오백오십만 원, 아마도 요거는 이제 사십 세를 넘어가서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인 분들이 좀 더 포커스가 있겠죠. 이분들이 삼천오백오십만 원을 벌지 못한다. 아, 참 노력해야 되겠구나. 노력으로 되는 것은 솔직히 또 아닌 세대이기도 해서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다음에 삼천만 원 미만이 삼십삼 퍼센트로 가장, 네, 이제 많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다음에 금융권 대출 잔액을 보시면 대출 보유는 오십육 점 삼 퍼센트가 대출을 갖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천십팔 년에는 사천사백만 원에서요, 이천십구 년에는 사천팔백만 원 정도로 대출이 증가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, 그다음에 대출 잔액 구간을 보면 삼천만 원 미만이 이십이 퍼센트로 가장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연령대에서 삼천만 원대는 어느 이렇게 보면은 좀 상징적인 금액대다. 그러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삼천만 원대 정도 벌고 있고 삼천만 원대 뭘 하고 있다 그러면 그래도 내가 한국 사회에서는 그래도 뭐 평균은 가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뭐 삼천만 원 이하다. 어, 이러면 아, 내가 평균도 못하구나. 사천만 원대다. 어, 그러면 내가 평균보다는 좀 잘하는구나. 이렇게 생각해도 뭐 딱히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신 것처럼 주택 소유입니다. 주택 소유 비중이 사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. 그중에서 남자가 사십오 점 육 퍼센트, 여자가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정도, 어, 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음, 자산 가입 비중을 보시면 일 점 오억 이하가 삼십사 퍼센트, 삼억 이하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, 육억 이하가 십오 점 팔 퍼센트, 그다음에 육억 초과는 육 점 오 퍼센트. 어, 이렇게 치면은 아니 그렇게까지 집값이 비싸다고 난리인데, 이건 근데 전체 주택이거든요. 아파트뿐만 아니라 단독, 빌라, 뭐 연립 아주 다양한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고 있고요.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실제로 일 점 오 이하 이렇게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더나 공시지가이기 때문에요. 실제로 집값의 한 아파트는 한 팔십 퍼센트, 그리고 빌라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봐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좀 그런 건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연금 가입은 칠십사 점 육 퍼센트가 가입되어 있고요. 남자는 팔십이 점 구 퍼센트, 여자는 육십칠 점 이 퍼센트 네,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연령 구간별 연금 가입자 비중을 보시면 사십오에서 사십구 세가 칠십팔 점 일 퍼센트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거의 대부분 칠십 퍼센트 후반대로 연금을 이미 다 가입은 하고 있다. 이렇게 또 연령이 이제 육십 대 이후신 분들은 워낙 그 기간도 짧고 필요성을 예전에 못 느끼었는데 이미 노후가 되다 보니까 준비가 안 돼 있다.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그 중장년층 가구 현황을 본다면요. 중장년층 일반 가구는 이천만 가구인데요. 그 중에서 중장년층이 어, 전체 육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가 이천만 가구 중에 한 십삼만 가구, 천삼백만 가구가 중장년층이다. 그 다음에 평균 가구 원수는 이 점 칠삼 명인데요. 이 인 가구가 이십칠 퍼센트, 삼 인 가구가 이십육 점 일 퍼센트, 합치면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이제 결과는 그렇게 치면 사십 대, 오십 대거든요. 그럼 이미 결혼을 했었던 가족, 가구다라고 할 수 있는데도 일 인, 이 인 가구가 무려 오십 퍼센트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이렇게 확실히 그 소규모 가족으로 가구로 가고 있다. 이 인, 사 인 가구는 이십일 퍼센트, 일 인 가구도 무려 십팔 점 사 퍼센트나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거치 유형 아파트 오십오 점 팔 퍼센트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단독주택이 이십칠 점 칠 퍼센트, 연립다세대가 십일 점 칠 퍼센트가 거의 대부분 오십오 점 오 퍼센트 반 이상이 아파트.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아파트 주택 이용이 오십 퍼센트 넘기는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연령이 있으시니까 좀 더 좋은 주거 거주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주택 소유를 본다라고 하면은 주택 소유 가구 비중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인데요. 그 중에서 육천에서 일 점 오 이하기 이하가 이십구 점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삼억 이하가 이십팔 점 삼 퍼센트, 그러니까 합치면은 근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삼억 이하 집에서 현재 거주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에 근거했을 때 내 연령을 보면 어, 난 그래도 좀 괜찮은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, 어, 나는 저기 맞네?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, 어쨌든 이건 중장년층만 기준으로 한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음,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는 구간이고요. 그런 다음에, 어, 점점점 중장년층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. 그, 뭐 이게 좋은 건 아니죠, 사실은. 네. 그 다음에 뭐 사십 대 초반이 가장 높고 육십 대 초반이 가장 낮다라는 것도 뭐, 뭐 이런 것들은 쭉쭉쭉 넘어가면 등록 취업자 취업 유지, 뭐 전체적으로 개인 경제 상황을 본다라고 했고요. 소득 보유 비중이 현재 나이를 먹을수록 줄어든다. 그리고 대출 보유 비중도 당연히 나이를 먹을수록 줄어든다. 그러니까 나이가 젊을수록 대출 비중이 좀 그래도 높다. 왜냐면 이제 버는 돈은 많지 않으니까요. 상대적으로 나이가 젊을수록 뭐 사십 대 초반이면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연령대는 아니죠, 전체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사십 대 중후반 정도에서 오십 대 초반 정도까지 가장 많이 버는 나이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, 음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연령 구간 본다면 소득 이런 것들을 보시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장년층 인구 전체적으로 천구백만 인구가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, 음, 되겠습니다. 그래서 비중 같은 경우는 역시나 아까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하나의 표로서 우리가, 어, 볼 수 있다. 그런 네, 장점이 있다. 소득 신고 있는 비중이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함께 보시면, 음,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여기까지 거의 대부분 이제 보면은 어쨌든 중장년층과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현재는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 이후 세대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베이비 부머 세대가 지금 이제 은퇴를 하고 있으니까요. 은퇴를 하고 있다는 건 육십오 세 이후 이제 나이대라. 그러니까 실제로 뭐 한 칠십 대 중반에서 육십 대 중반 정도까지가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요. 그 이후의 세대인 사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의 중장년층, 요 세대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현재 가장 그 중심이고 가장 돈을 많이 버는, 그리고 또 관련돼서 우리나라를 받치고 있는, 한국을 받치고 있는 이런 연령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연령대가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저런 소득을 벌고 있고 주택을 갖고 있고 아파트에 많이 살고 있고, 거기에 따라서 어쨌든 세상이 우리나라 한국 사회가 변하고 있다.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